쥐띠 운세의 종합은 중길, 책임과 의무를 본인이 모두 대비해야 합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유능한 조력자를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샐러리맨은 본분을 잘 지켜야 상사의 총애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흐름에 순응하는 전략을 쓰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연애운, 상대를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적극적으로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 이사운, 구입은 신속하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급성 질환은 빨리 치료해야 합니다. 이민운, 이민은 대세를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학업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여 성적이 곧 향상될 것이니 낙심하지 마세요.
소띠 운세의 종합은 중길, 뜻이 있는 자가 뜻을 이룰 수 있으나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살펴야지 큰 소리만 쳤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침체기를 벗어나게 되고 능력이 충분하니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샐러리맨은 승진의 기회가 있습니다. 금전은 공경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투자는 안정성을 추구하고 단기 투자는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연애운, 상대를 정하고 스스로 완벽해지기 위한 노력을 보여준다면 상대를 감동시킬 것입니다. 이사운, 주택 구입에 좋은 기회입니다. 초기에는 부담이 크나 극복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 뜻밖의 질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입을 통한 감염에 주의하세요. 이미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은 병을 뿌리 뽑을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이민은 현 주거지에서는 발전이 없고 타향에서 더욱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적극적으로 노력하여 스스로 기회를 쟁취해야 합니다. 학업은, 유학은 성과가 있습니다. 최소한의 학습, 환경을 바꾸어도 성적이 향상될 것이고 공식 시험은 불리하나 특채가 유리합니다.
범띠 운세의 종합은 중평, 한두 번의 좌절이 영원한 실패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새로운 동업인을 찾아 부족함을 메우는 것이 좋습니다. 샐러리맨은 이직을 고려하세요. 희생이 따르지만 필히 얻는 바가 있겠습니다.
금전은 곤경에서 계속 허우적거려서는 안됩니다. 연애운 애인이 있는 경우 제3자의 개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사운 가족의 독립을 너무 서두르고 강요하지 마세요. 건강은 급성질환, 수술 등의 대비를 하세요. 이민운 타향에서는 완전히 새롭게 시작해야 합니다. 학업은 지난날 부득이 했던 선택은 잊어버리고 본인에게 적합한 과목을 선택하세요.
토끼띠 운세의 종합은 중길, 인간관계에서 성의를 다 해야 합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전문가를 통하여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상사에게 업무상의 어려움을 솔직히 털어놓으세요. 금전은 투자 전략을 수시로 바꾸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연애운, 오해가 생겼다면 빨리 오해를 푸는 것이 좋습니다. 이사운, 풍수를 고려한 배치를 염두에 두세요. 건강운, 신경쇠약, 불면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민운, 수속에 문제가 많습니다. 학업은 의문사항은 필히 스승 등 윗사람에게 묻도록 하세요.
용띠 운세 종합은 하하, 가식적이고 거짓된 행위는 반감을 초래할 뿐입니다. 진실만이 타인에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눈앞의 호구에 예민하게 반응하지 말고 실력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침체기를 겪어야 하고 적의 간섭에 불응하는 것이 본인과 사업에 득이 됩니다. 샐러리맨은 너무 스스로를 내세우지 마세요. 실력이 미진한데 긁어 부스럼만 만들 수 있습니다. 금전은 신경을 쓸수록 더욱 복잡해지고 실질적인 수익은 없습니다. 투자 전략은 내실을 기하는 것이 돈의 낭비를 줄이는 길입니다. 연애운 서로 간에 솔직하지 못합니다. 만남이 뜸해지면 위기가 출몰할 것입니다. 이사운 불청객의 간섭이 꼈으니 이에 불응하면 스스로 물러납니다. 그렇지 않으면 분란이 일어날 소지가 있습니다. 건강운 신경쇠약을 조심하세요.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느긋하게 갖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민운 여러 가지 일로 인해 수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에 동요하지 말고 처리하는 것이 해결책입니다.
학업은 실용적인 과목을 이수하세요. 예술, 창작과 관련된 과목은 발전이 없습니다.
뱀띠 운세
종합은 중평, 퇴폐적인 생활에 빠지지 말고 무용지물인 친구들은 멀리하세요. 나쁜 습관을 절제하고 진정한 자아를 적극적으로 되찾아 현실을 직시하세요. 직장은, 사업가는 행정부서를 빨리 정비하고 업무의 효율을 향상시키지 않으면 모두 헛수고에 불과합니다. 샐러리맨은 상사의 지시를 성실히 이행하세요. 말만 많고 실행을 안 한다면 곧 도태될 것입니다. 금전은 소비만 있고 수익이 없습니다. 투자 계획은 여전히 계획 단계만 있을 뿐 실질적으로 추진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연애운, 실질적인 행동은 없이 허세만 부리면 불쾌감을 줄 뿐입니다. 상대에 대한 불평은 감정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각기 주장이 강하니 중대한 변화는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의 권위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건강은 입을 통한 질병을 조심하세요. 음식과 물 가리 조심하세요. 이민은 의견이 분분하니 현 거주지에 남는 것이 적합합니다. 학업은 정신을 집중하고 잡념을 버리세요. 이것저것 손을 대는 태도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말띠 운세
종합은 하하, 공을 세운 뒤에는 은퇴할 시기를 잘 택해야 합니다. 영광을 얻은 뒤에는 무대를 떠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다른 업종에 눈을 돌리세요. 샐러리맨은 다른 회사에서 더 큰 발전을 할 수 있습니다. 금전은 모든 투자는 일단 수확을 거둔 뒤에 곧 끝을 내야 됩니다. 맹목적으로 지속했다가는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애 중이라면 결혼신고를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예기치 못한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사운, 가족들이 흩어져 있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집을 사서 분가하면 필히 발전이 있습니다. 건강은 자극적인 것을 좋아하지 마세요. 폭음 폭식도 좋지 않습니다. 음식 조절이 가장 시급합니다. 이민은 매우 유리합니다. 은퇴 후 이민은 더욱 유리합니다. 취업 이민은 전업을 해야 좋습니다. 학업은 눈을 돌려 특기를 살리거나 기술을 배우는 것이 더욱 실질적입니다.
양띠 운세
종합은 중평, 본인의 약점을 잘 살펴 훗날 그로 인해 어려움이 처하지 않도록 하세요. 만약 스카웃을 제의받는다면 옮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은, 사업가는 관리와 인사상의 결점에 유의하여 한 사람의 실수로 모든 것이 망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세요. 샐러리맨은 이직이 꼭 이로운 것은 아닙니다. 금전은 계획이 중단되어 수익이 수포로 돌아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반적인 상황을 잘 살피세요. 사소한 실수가 결함이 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이미 상대가 있는 연인은 좌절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필히 어느 한 명이 양보해야 합니다. 이사운 온 가족이 모여 살 수는 있으나 개개인이 독립적인 발전에는 지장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운 유전성 질환의 급작스러운 발병에 유의하세요. 조기 검진으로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민운 국내에 연루되어 있는 것이 있다면 국내에서 발전을 꾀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학업은 계속 심도 있게 연구하세요. 지금으로서는 사회투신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원숭이띠 운세,
종합은 상길, 성공을 바라볼 때 제멋대로 행동하지 마세요. 직장운, 사업가는 동업인의 움직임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샐러리맨은 이상만 추구하다가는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금전운, 적절한 시기에 투자 환경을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나의 이상형보단 현실을 직시하세요. 이사운, 타인이 집안에 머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건강운, 정신적인 문제입니다. 이민운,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학업은 환상과 이상에 빠지지 마세요.
닭띠 운세,
종합은 중평, 득실과 기복이 있는 인생의 파도 속에서 목표를 견지해야 합니다. 적극적으로 대처하다 보면 탄탄대로가 펼쳐질 것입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환상을 쫓지 말고 기존의 방침대로 밀고 나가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샐러리맨은 일시적인 득실에 혼란스러워하지 말고 한 가지 특기만 있으면 발전할 수 있습니다. 금전은 기복이 많습니다. 투기는 위험이 너무 크니 능력이 부족하다면 손대지 마세요. 연애운 너무 많은 충돌은 서로 간의 믿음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사소한 문제들을 자꾸 일으키지 말고 평상심으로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은 질병이 끊이지 않습니다. 입원하면서 철저히 치료를 받아 후환을 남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민은 현 상태를 유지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서둘러 떠난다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학업은 집중이 필요합니다. 잡념은 성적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개띠 운세,
종합은 하하, 현실에서 도피해봐야 이미 정해진 상황은 바뀌지 않습니다. 직장운, 사업가는 상업적 이용 가치를 유지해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실업을 조심하세요. 특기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은 목표와 전략 없는 맹목적인 투자는 자금의 낭비만을 초래합니다. 연애운 관계를 긴밀히 하지 않으면 애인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이사운 분쟁이 발생할 수 있으니 가장은 신중히 처신하세요. 건강은 약에 의지하지 말고 병원을 찾으세요. 치료를 꺼리면 수습하기 힘들어집니다. 이민운 과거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타향에서 새로이 시작하세요. 학업은 공부 환경을 바꾸고 예전에 저조했던 성적을 잊으면 성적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돼지띠 운세,
종합은 상길, 간단해 보이는 임무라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직장은 사업가는 조화를 이루지 않으면 경쟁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기술과 경험을 교류하게 되면 큰 이득이 있게 됩니다. 금전은 적지만 오래 지속되는 소득을 소중히 하세요. 연애운 좋은 인연이 생겼으니 결혼할 찬스입니다. 이사운, 주택 구입, 이사 모두 뜻대로 추진하되 능력껏 하세요. 건강은 경미한 증세로 너무 과민해 하지 마세요. 이민은 이민도 좋고 본국에 남아있는 것도 좋습니다. 학업은 성적이 좋은 편이며 문과가 더 적합합니다.